에베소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네, 우리 저번 주에 기독론 끝나고요. 오늘 구원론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서정, 그 중에 이제 선택과 예정에 대한 말씀인데요. 보니까 선택, 그래서 구원의 서정에는 이렇게 있습니다. 선택, 그리고 부르심, 중생, 곧 거듭남이고요. 칭의, 그리고 양자 삼아 주신 것, 그리고 성화, 그리고 견인, 그리고 우리 죽음, 영화, 이렇게 이제 구원의 이렇게 서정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여러분은 구원을 어떻게 받았습니까? 이러면 이제 많은 사람이 이렇게 질문하겠죠. 내가 어느 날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나 어느 날 그 사람 통해서 예수님 영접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훨씬 더 거대하고 위대한 드라마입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나 그때 믿어서 구원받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요, 훨씬 더 위대하고 완전하고 거대한 드라마입니다. 어느 정도냐면 창세 전부터 시작돼서요, 영원까지 이어지는 이 하나님의 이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창세 전부터 영원까지 이어지는 하나님께서 직접 각본도 쓰시고 감독도 하시고 주연으로 일하셔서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드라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드라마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내 힘과 내 노력이 아니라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 받았다 이랬을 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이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더 풍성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 받았다 이랬을 때 그 안에 모든 결론이 내려지고 이 답이 다 나고 모든 걸 이기고 견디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우리 요한계시록 할 때도 봤잖아요. 초대교회 너무나도 핍박받고 세상 유혹이 심한데, 아니 예수님은 야, 그거 해결해 줄게, 도와줄게 이런 이야기 안 하세요. 너희들이 받은 구원이 얼마만큼 큰 건지 아냐? 너희들이 장차 누릴 구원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냐? 계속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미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받은, 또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영원까지 이 계획하신 구원 안에는 너희들이 상상하지 못할 어마어마한 축복이다. 이런 것들을 계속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원으로 끝내야 되고, 구원으로 답을 내야 되고, 이 구원으로 감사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감사다, 구원의 감격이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 계속 풍성해져야 됩니다. 초신자만 그 구원받아서 감사해가 아니라 신앙이 진짜 제대로 된 것은 시간 지날수록 구원받았다는 게 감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구원의 드라마가요, 한 영혼 안에서 어떻게 이제 순차적으로 펼쳐지는지, 이게 그게 서론에 나와 있는 이 구원의 놀라운 드라마가 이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어떻게 이제 순차적으로 펼쳐지는지 이것들을 이제 쭉 나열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구원의 서정 왜 배워야 되냐 이랬을 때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체계적이고 얼마나 신실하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전한지를 보여주는 은혜의 발자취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구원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체계적이고 신실한 하나님의 완전한지를 보여주는 구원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구원의 여정을 배워갈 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이 단계마다 깊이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시작이 어떻게 된 거며 구원의 과정, 그리고 구원의 완성, 이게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깨닫고요, 감사가 회복되시기를. 그래서 교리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구원이 풍성해져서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이제 선택입니다. 구원 속에서요, 우리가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될 게 이제 선택인데요. 첫 번째, 그럼 우리의 구원은 언제 시작되었는가? 나의 구원은 내가 예수님 영접해서 구원이 시작된 건가? 그렇지 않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오늘 읽었던 본문에 1장 14절, 에베소서 1장 4절에 곧 창세 전에, 벌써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했다. 이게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 받아놓고도 이 땅 살면서 하나님 날 아시나요? 모르시나요? 계시나요? 안 계시나요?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거는 교리도 안 배웠고 구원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택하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요, 이 구원받은 사람을 이렇게 택해 주셨어요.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그래서 1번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눈물로 기도했던 그날이 구원의, 내가 구원, 그래서 구원받은 거야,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창세전 영원부터 시작된 게 우리의 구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얼마만큼 완전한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우연히 어떤 내가 누구에 통해서 교회를 나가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니 심지어는 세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영원 속에서 나를 택하셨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적 같은 일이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나의 어떤 결심이나 노력이나 자격 때문에 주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나오죠. 영원 전부터 나를 아시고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 주권적인 은혜. 나의 결심, 노력, 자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선택의 교리는 나의 결심과 노력과 자격이 아니고요, 영원 전부터 나를 아시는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그 주권적인 은혜에서 나의 구원이 시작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다, 이게 이 빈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구원의 교리를 통해서요, 가장 겸손하게 하고 동시에 가장 큰 위로를 주는 이 진리가 이제 구원 교리고 선택의 교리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창세에 택해 주셨구나. 그래서 겸손하게 되는 거죠. 아, 내가 뭐 잘해서 선택한 거 아니구나. 아니, 내가 조금 구원받을 뭐 조건이 돼서 선택한 게 아니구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구나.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구나. 그래서 이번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선택이란 그럼 무엇인가? 선택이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했는데요. 에베소 1장 5절에 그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을 백성을 미리 정하셨다는 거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 구원받을 백성을 미리 정하셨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선택의 기준은 우리에게 있지 않다라는 거죠. 선택의 기준은 우리에게 단 하나 없습니다. 심지어 믿을 사람이니까 선택해야겠다 이렇게 결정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의 믿음이 이 선택의 조건이 아니라 선택의 이 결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 구원받은 믿음은요, 선택의 결과인 거예요. 선택의 결과. 그러니까 내가 믿어서 하나님 날 구원받을 만한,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믿었으니까 구원받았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은혜로 우리에게 선물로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믿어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 기적 아닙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무리 이야기도 안 믿어지고, 물론 하나님 때가 있겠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먼저 부르셔가지고요, 하나님 믿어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십자가가 믿어지고, 천국이 믿어지고, 그렇게 하는 거죠. 선택의 결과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에 때가 되어서 우리가 믿게 된 겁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때가 되어서 우리가 믿게 되었다. 그게 이제 선택의 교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13장 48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네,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딱 작정하신 것 속에서요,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이 듣고 믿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그러면 선택이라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면 3번에 보면 이 선택 교리가 우리에게 왜 이런 큰 위로가 되는가, 왜 이게 힘이 되고 우리에게 필요하는가 봤을 때 첫 번째, 구원의 궁극적인 확신을 심어준다는 거예요. 궁극적인 확신. 그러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나의 결심에서 시작되었다면 나의 흔들리는 마음 때문에 언제든지 취소가 될 수 있잖아요. 막 오늘은 뜨거운데 내일은 막 식고, 그래서 오늘은 막 간절했다가 내일은 또 희미해지고, 그러면 구원이 받았다가 취소됐다가 내가 믿었다가 안 믿었다가 이러면 구원이 계속 왔다 갔다 된단 말이죠. 그런데 나의 연약한 손과 믿음이 아니라요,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강하고 영원하신 손에 달린 겁니다, 구원은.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덜 믿었고 내가 좀 많이 믿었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강하고 영원하신 손에 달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완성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왜 이런 구원의 궁극적인 확신을 준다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저 여러분에게 세상적으로 봤을 때 어떤 실패나 낙심 속에서도 결코 절망하지 않을 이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택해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했다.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다. 이랬을 때는 우리가 어떤 실패와 낙심 속에서도 결코 절망하지 않을 이유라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영화롭게 하시고 나를 성화시켜가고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구원의 가장 든든한 닷이, 구원의 든든한 닷이 되는 거죠. 배에 딱 든든한 닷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막 헷갈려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는 거죠. 아, 내가 잘 믿어서 구원받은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가지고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거구나. 내가 이런 영원한 축복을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받았구나. 구원의 궁극적인 확신을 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2번에 봐보시면 가장 깊은 겸손으로 우리를 또 이끌어주죠. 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하거나 더 착해서 나를 선택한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런 교만을 다 벗어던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뭐 세상에 저 불신자들 너무 많이 욕할 게 없는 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먼저 구원받은 거죠. 막 세상 너무 막 죽일 듯이 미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교만의 옷을 자꾸 버리게 되는 거죠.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은혜로. 그래서 하나님 왜 저 사람이 아니라 나를 선택하셨습니까? 이렇게 생각했을 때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이에요. 은혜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먼저 나를 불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믿게 하신 거죠. 우리가 감사할 것밖에 없죠. 그래서 값없이 받은 은혜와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무런 조건도 없이 하나님 먼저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믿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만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막 예수님 믿는다고 불신자하고 몇십 천대하고 막 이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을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 여러분은 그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걸 알고 우리는 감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막 교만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막 불신자 저 막 밀어난 것들 뭐 이런, 아니 우리도 똑같은 사람들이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거, 우리는 그 선택의 교리 안에서 감사할 뿐인 거예요. 감사. 그 은혜가 속히 저들에게 임하기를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막 저 불신자들 막 저주받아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아, 은혜가 필요하구나, 은혜. 나도 은혜로 구원받았고 저들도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바울은 그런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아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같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 나를 선택하신 것도 내가 살아가는 것도 모든 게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게 저 여러분의 신앙의 색깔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되게 좀 교만하잖아요. 내가, 나가, 내가, 나가 막 이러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았고 살고 있습니다. 또 은혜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일어서는 겁니다. 오늘 오전 예배처럼 절망과 침체 모든 자리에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절망과 불평과 원망의 자리 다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추억에 깃들어서 자꾸 쳐다보지 마시고 내가 저기서 저랬었지 이러면서 내가 옛날에는 참 저랬는데 뭐 이럴 필요도 없어요. 다 정리해버리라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은 다 정리해라. 더 이상 남 도움받고 살고 막 그렇게 무기력하게 무능력하게 침체하면서 아니다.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셨다. 너 이제 일어나라. 자리 다 정돈하고 이제는 오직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면 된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이게 저와 여러분의 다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나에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살아온 것도 은혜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앞으로 또 살아갈 것도 은혜입니다. 근데 이거 반대되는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 나는 왜 이럽니까? 너는 왜 이럽니까? 저건 왜 이럽니까? 세상은 왜 이럽니까? 저 사람들은 왜 이럽니까? 늘 외부의 불평불만을 살고 살죠. 근데 구원받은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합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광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영서가 불렀던 광야, 이거 원래 제가 저번 주일이라 금요예배 때 부르고 싶었는데 음정 박자 저 혼자서는 불가능해서 <laughs> 안 불렀던 찬양인데 꼭 그 찬양 안에 참 많은 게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은혜입니다. 은혜. 나를 오직 예수로 살게 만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그래서 선택의 교리가 우리를 겸손으로 이끌어주고 궁극적인 확신을 이끌어주면서 3번에 오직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드리게 하더라는 거죠. 그것도 누구의 사람이 노력이 아닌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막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 교회에 와가지고 막 말씀을 전했대요. 그런데 말씀을 전하면서 되게 하여튼 그 사람, 제가 아는 사람 되게 교만하거든요. 목사인데 <laughs> 교만 덩어리예요. 허세도 많고. 근데 가서 말씀을 전하면서 이런 이야기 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 자기를 알아봐주고 막 자기한테 엄청나게 막 돈을 주고 그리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 뭐냐면 당연하다는 거, 당연. 내가 그런 귀한 복음을 전해줬는데 나한테 그래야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쳤다고 봐야 됩니다. 그건 미친 겁니다. 그래서 <laughs> 그 자기가 하는 게 당연하대요. 그래서 심지어 뭐라고 여기까지 이야기하냐면 자기 교회 어떤 성도님이 자기 자녀들 그 옷 같은 거를 이렇게 시장에 사서 검은 봉다리에 들고 와서 이렇게 딱 갖다 주더래요. 그거를 쓰레기통에 버렸대요. 별로 분노를 안 하시는데. 그래서 그거 왜 그러냐 그랬더니 내가 이런 거나 입힐 사람인 줄 알아? 이러면서 내가 이런 복음을 전해줬는데 나한테 이런 대접을 해? 이랬다는 거예요. 미쳤죠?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목사가 아니고 먹사랍니다. 먹사. 그러니까 얘는 맛이 갔어요. 그래가지고 막 그거를 하면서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그걸 듣고 앉아있는 성도님도 불쌍하고. 어떤 자세가 돼야 돼요? 우리 고린도전서에도 나오거든요. 고린도전서에도 야, 내가 부득불 이 복음을 전할 뿐인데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은 화다. 내가 하고 난 뒤에도 내가 아무 내가 한 게 없다. 아, 진짜 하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전했을 뿐이다. 그러면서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의 은혜로 된 것이고 내 힘으로 한 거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이야기 하냐면 이런 목사들이 이제 미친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복음을 전했다고, 내가 복음 전했어 당신들이. 그러니까 그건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랬는데 마침 되게 재밌는 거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번에 추석 때 하루 서울 구경한다고 딱 갔는데 남대문 시장 가가지고 그 아이들 옷을 막 골랐단 말이에요. 근데 아줌마가 검은 봉다리에다 넣어주더라고요. <laughs> 검은 봉다리에다가 딱 넣어주는데 제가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야, 어떤 인간은 <laughs> 검은 봉다리에 담은 거 쓰레기통에 버린다는데 우리는 검은 봉다리에 딱 1, 2만 원 깎겠다고 가가지고 사고 오는데, 근데 감사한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속에서 그 속에서 감사하며 사는 거지. 그렇게 교만해가지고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육신적인 생각 속에서요. 그러니까 완전히 <laughs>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쳤다. 그래서 하여튼 저는 검은 봉다리 들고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검은 봉다리 달려들고 들고 쟤들 보이들 보면서도 좀 이렇게 저렴한 거 사는 데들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거 몇 개 이제 골라가지고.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구경을 간 거죠. 막 그래서 늘 저희들은 남대문 표만 입고 뭐 이런 건 아니고 <laughs> 그 속에서 한번 이제 체험 삼아 한번 가보기도 했는데, 참 그 생각이 나는 거죠. 야, 참 불쌍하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모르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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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있는 참 저 집단이 안타깝다, 뭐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만, 모든 영광, 왜 그 이야기합니까? 모든 영광을 오직 하나님께만 돌려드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구원을 제대로 깨달은 거죠. 아, 저 목사님이 나한테 이렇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 통로지. 그건 통로입니다, 통로. 그렇다고 막 무시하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다 아시죠? 그래서 나의 공로가 1%라도 섞여 있다면 자랑할 게 있단 말이죠. 그런데 구원의 모든 과정, 시작, 완성이 100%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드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 천국 가서도 하나님께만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이 찬양하고 살 겁니다, 평생. 에베소서 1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어떤 사람이 드러나는 게 아니라요. 이런 복음이 선포됐을 때 사람이 드러나냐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냐, 그거 딱 보면 압니다. 아, 막 어떤 목사가 막 드러나고, 아니요, 오직 복음이 드러나고 이게 하나의 은혜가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게 그게 정상적인 기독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에베소 1장 6절을 보니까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게 선택의 교리가 주는 우리의 큰 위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창세전에 선택하셨고 영원한 축복을 주시려고. 여러분, 이 사실을 다 가슴에 품고 이 감사함으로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가 잘 믿어서 선택한 거 아니라니까요. 좀 괜찮으니까 선택해 준 거 아니라고요. 그냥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적인 은혜로 딱 택해 주셔서 영원한 축복을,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4번에 보면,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사랑의 편지를 받은 자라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면 우리의 삶에 도착한 영원으로부터 온 사랑의 편지와 같은데요. 이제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보고 2번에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나는 너를 알고 있었고 너를 내 자녀 삼기로 작정하였으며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단다. 아멘. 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선택하셨고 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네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세상이 있기 전부터 나는 너를 알고 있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모르십니다. 모르신 거 아닙니까? 이런 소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원 전부터 나는 너를 알고 있었고 너를 내 자녀 삼기로 작정하였고 한순간도 너를 잊은 적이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다. 우리가 하나님 잊고 자꾸 딴 길로 가서 그렇지 하나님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어요. 일어나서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꾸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어떤 절망과 불신함에서요 다 일어서시기를, 하나님은 아시고 나를 선택하셨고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나에게 영원한 축복을 주셨다. 그래서 한 번에 선택 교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감동은 뭐예요? 구원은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믿음은 순간적인 감동이 절대로 아니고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의 성취다. 구원은 영원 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의 성취다. 그럼 다 그 확신 가지고 단단하게 구원에 감사를 해가지고 할렐루야 이러면서요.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할렐루야 아멘 믿습니다, 은혜입니다. 뭐 이런 게 이제 우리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내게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 또 계속 기초교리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고 있는데, 하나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이 깊어지고 넓어지고 풍성해지게 하여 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반석 위에 세워져서 요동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오직 감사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주님을 신뢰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특별히 창세전에 이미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아셔서 작정하여 주셔서 예정하여 주셔서 우리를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시고 영원한 축복 주신 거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0.1%의 자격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불러주신 거 참 감사합니다. 한 주간 흔들림 없이 요동함 없이 영원한 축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오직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감사함으로 일어나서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서 자리를 정돈하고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